오늘 리뷰할 게임은 프레이입니다. 아케인 스튜디오에서 제작하고 스카이림, 폴아웃 이후로 베데스다에서 발매한 또 하나의 샌드박스라기엔 조금 뭐하지만 아무튼 베데스다 전통으로 자유도 하나는 끝내주는 이 게임은 베데스다의 또 다른 전통 같은 맵 시스템, 화기 멸시, 모드를 제작하고 싶어지는 쓰레기 같은 면상을 가진 주인공과 NPC들, 존실함 하는 서브 퀘스트, 존나게 많이 숨겨놓은 잡템들과 잡템의 개수에 비해 플레이어를 능욕하는 듯한 인벤토리 칸, 폴아웃이나 스카이림에서 무게 제한이었죠. 아무튼간에 존실함 부족한 인벤토리, 이렇게 나열해놓고 보니 베데스다가 아케인 스튜디오 사장의 포르노를 가지고 있거나 아케인이 베데스다의 깊은 감명을 받았나 보네요. 이런 특징들은 넘어가고 게임을 요약해보자면 과학이 성공하면 어떻게 되는지와 과학이 실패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합쳐놓은 듯한 그런 게임입니다. 네, 바이오쇼크와 데드스페이스 말이죠. 언제나 그렇듯 윗대가리들이 비밀스럽게 외계인을 연구하다가 실험체가 탈출해버렸고 하필이면 그 외계인이라는 놈들이 사람 시체를 또 다른 외계인으로 바꾸는 거지같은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땜을 주체할 수가 없는 거지같은 함선을 탈출하고 싶어하는 주인공이 함선을 탈출하기 위한 대안이라고 선택한 게 그 외계인들 몰카나 찍으면서 그 외계인들 기술을 지 몸에 처발하는 건데 이거 어디선가 많이 들어본 듯한 설정 아닌가요? 바이오쇼크의 유전자 조작과 해킹, 데드스페이스의 시체 닦기 외계인들, 무언가 많이 겹쳐 보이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재밌으니 됐죠. 이 게임의 최고의 장점인 자유도는 경기장에 난입한 훌리건 마냥 프리한 편입니다. 이 문 하나로도 표현이 가능하죠. 자, 여기에 문이 있습니다. 당신은 카드키 혹은 키패드 비밀번호를 찾거나 해킹을 하거나 전기를 끊어서 힘으로 열어버리거나 아예 다른 환풍구로 들어가 볼 수가 있죠. 혹은 거대한 오브젝트들로 막혀있는 문을 덤덤부 마냥 강력한 힘으로 밀어버리거나 개미 담성만한 물건으로 변해서 들어가거나 아예 물건째로 재활용을 시켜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완벽한 자유도를 보조해주는 완벽하고 멋진 무기가 하나 있었으니 글루건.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건 아닙니다. 아무튼 이 글루건이 왜 완벽하고 멋진 무기이냐? 밟고 올라탈 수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거대하고 멋진 도약인가를 표현하자면 당신이 길찾기가 어렵고 귀찮으면 그냥 글루건으로 새로운 길을 만들 수 있는 현자의 돌 가진 에드워드 엘링 마냥 완벽하고 멋진 무기란 겁니다. 하지만 이 게임에는 큰 결점이 있습니다. 이 게임을 일상생활에 맞춰 말하자면 웨이터가 음식을 내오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죠. 실례합니다 손님. 주문하신 완벽한 설정이란 접시 위에 자유도라는 데코레이션을 더한 병신같은 엔딩을 가져왔습니다. 퍽! 이 게임은 처음 엔딩을 본 순간부터 게임을 다시 플레이할 때마다 의욕을 나락으로 떨어뜨릴 만큼 절망적인 엔딩을 가지고 있습니다. 배트맨 대 슈퍼맨의 세이브 더 마서와 이 엔딩을 동시에 틀어놓고 비교해도 우열을 가리기 힘들 정도의 그런 엔딩이라고요. 인터넷 짤방으로나 나돌아다니는 그런 스토리를 진짜 엔딩으로 경험할 줄은 몰랐어요. 이제 총점을 매겨봅시다. 자유도 플러스 10점, 선택의 폭이 넓은 스킬들 플러스 5점, 거지같은 맵 시스템 마이너스 2점, 자잘한 버그들 마이너스 2점, 엔딩 마이너스 15점. 21년차 겜창 인생인 메탈킴이 매기는 점수는 6점입니다.